고난이 보석입니다. 묵상 간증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물질 고난을 겪다 보니 성인이 되어 돈을 우상으로 섬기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린 두 아들의 양육을 아내에게 모두 떠맡긴 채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완강한 마음으로 일에 매달리며 밤 12시에 퇴근했습니다. 그러다 서울 본사로 발령받기 직전에 제가 투자한 주식회사가 망하는 심한 돌림병 같은 사건이 왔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집을 마련할 때 장인어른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큰 아들의 교통사고를 계기로 저는 33살에 교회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제 욕심으로 우상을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 구별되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후 처남의 결혼을 앞두고 장인어른이 이제부터 딸들은 알아서 살라고 하셔서 그동안 도움받은 돈을 돌려드렸습니다. 저는 이 일로 돈의 주인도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믿고 영육으로 강성하게 되자 세상 욕심이 조금씩 되살아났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저와 아내에게 악성 종기와 같은 질병을 연이어 허락하셨습니다. 저는 추간판 탈출증, 허리디스크로 사람들 앞에 똑바로 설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젊은 나이에 통풍까지 걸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조기에 발견하여 약 처방도 받았지만 내가 벌써 통풍이라니 하는 완악한 마음에 6개월치 약봉지를 모두 병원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하지만 결국 6개월 뒤에 고혈압까지 더해져 지금도 매일 아침 통풍과 고혈압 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아이 독박 육아로 힘들어하던 아내는 강박과 혈기에 제가 붙어 우울증의 악성 종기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저는 심한 돌림병의 돈 고난과 악성 종기의 건강 고난을 겪으면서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 욕심이 가득한 바로와 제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택자인 제가 온전한 믿음을 갖도록 여러 고난으로 저를 인도하신다는 점입니다. 그러니 고난이 보석이 맞습니다. 지금까지 고난이 올 때마다 뿌리 깊은 저의 교만을 회개하게 하신 주님이 앞으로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저를 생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적용하기. 매일 아침 통풍과 고혈압 약을 먹을 때마다 뿌리 깊은 저의 교만을 회개하며 감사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물질 우상이 올라오면 회개하는 마음으로 소그룹 SNS 대화방에 그날 큐티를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예수님 믿고 영육으로 강성해지자 세상 욕심도 조금씩 되살아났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또 완악한 마음에 또 질병을 또 치료 약을 먹지 않는 사건으로 인하여서 네, 이게 더 커지게 되어지는 일도 경험하게 되는데 이런 심한 돌림병에 돈 고난, 악성 종기, 건강 고난을 겪으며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하잖아요. 하나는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 욕심이 가득한 바로와 같은 나의 모습. 다른 하나는 하나님은 택자인, 선택한 자인 제가 온전한 믿음을 갖도록 여러 가지 고난으로 인도하신다라는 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고난이 있다라는 것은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고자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오늘은요, 출애굽기 9장 1절부터 12절까지인데 다섯 번째 재앙과 여섯 번째 재앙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1절부터 7절까지는요, 다섯 번째 재앙, 가축의 전염병 재앙입니다. 1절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또 말씀하세요. 바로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라고 하잖아요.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이 사람을 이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라고 하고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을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낮은 자의 하나님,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겠죠. 그래서요, 내 백성이라는 것은 바로와 그의 나라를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에 순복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정체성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적용 질문으로는요, 여러분들은 세상 백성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2절에요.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기서 억지로 잡아두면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강한 힘을 함축하는 표현이에요. 힘을 다해 어떤 대상을 강하게 움켜쥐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이 억지로 잡아두면이 분사형으로 쓰여 있어요. 원어로 보면 무슨 말이냐면 붙잡은 상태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바로 왕은 이스라엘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 끝까지 붙잡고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적용 질문은요, 내가 계속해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끝까지 붙잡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네, 3절 보면요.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라고 해가지고요. 이전까지의 재앙들은 주로 그냥 불편함을 안겨주는 정도였다면 여기 다섯 번째 재앙부터는요, 동물과 사람의 생명에 이렇게 영향을 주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이 가축은 여러분 이 애굽 사람에게 모든 산업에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또 그 당시 최강대국이 또 이집트, 이 애굽이었으니까요. 뭐 여기 가축 중에 예를 들어 뭐 말 같은 거, 또 뭐 전쟁에 아무튼 뭐 필요한 그런 짐승들도 지금 돌림병이 생기게 될 것이고, 또 이 농경 사회였었잖아요, 이 이집트는요. 그러다 보니까 뭐 소 같은 경우가 또 이렇게 피해를 당하게 되어지면 그들에게 풍요를 가져다 주었던 것들이 결국은 공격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특별히 3절에서 소를 좀 주목해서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농경 사회였기 때문에 애굽에서 소는 가장 중요한 재산이고 풍요를 가져다 주는 힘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숭배의 대상으로 여겼어요. 그래서 이집트에 암소 머리를 가진 여신 하토르라는 신이 있었고요. 풍산의 상징인 황소신 아피스가 있었거든요. 이것을 공격하는 재앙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3절에서 이 짐승들에게 심한 돌림병이 있을 거라고 했거든요. 이 심한 돌림병을 원어로 보잖아요. 7절에 바로의 완고한 마음하고 같은 단어가 쓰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뭘 말하는 거냐면 바로의 마음이 완고한 만큼 전염병도 심하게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완고하면 완고할수록 부작용이 커진다라는 거겠죠. 3절에 대한 여러분들의 적용 질문은 나의 완고함으로 인하여 생기는 고통은 무엇이 있나요? 4절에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라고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계속 이제는 구별을 하세요. 이스라엘 가축은 안 죽고 애굽의 가축은 죽고 이런 거죠. 뭘 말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하는 애굽에게는 이 사건은 심판의 사건이겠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의 사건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요, 이 돌림병 재앙으로부터는 방향성이 명확히 드러나요. 이 고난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걸 보셔야 되는데 불편함에서 고통으로, 고통에서 죽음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없는 삶의 방향도 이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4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내게 닥친 심판과 같은 사건은 무엇인가요? 그것이 말씀을 통해 내 삶이 해석되어질 때 구원의 사건이 될 것임을 믿나요? 5절 6절을 보면요. 이튿날에 5절이군요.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6절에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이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라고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생명이 처음으로 상하는 피해를 바로 왕은 보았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은 것도 확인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요, 말씀 듣기를 거절하고 억지를 부릴수록 재앙의 강도는 점점 세집니다. 바로처럼 자기 고집 부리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심판이 아닌 구원의 손을 여러분들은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죠. 6절에, 5, 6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 물질적으로 큰 피해를 입은 적이 있습니까? 큰 피해를 입고도 여전히 고집을 부리며 엉뚱하게 적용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 그래서 7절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 하나도 죽지 아니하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다섯 번째 재앙까지는 이 마음이 완강한 주체가 바로 왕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왕이 마음을 완강하게 먹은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섯 번째 재앙부터는 달라지거든요. 이제 8절부터 12절은요. 여섯 번째 재앙으로 악성 종기 재앙입니다. 8절을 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라고 해가지고요. 지금 이 화덕의 재를 굳이 가지고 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화덕의 재다. 이걸 왜 가지고 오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앞선 재앙들을 보면요. 예를 들어서 나일강이 피가 되고 나일강에서 개구리가 올라온 사건은 하나님이 이 바로 왕이 정말 그 많은 이스라엘 남자아이들을 나일강에서 살해한 거에 대한 보복을 하신 거죠. 근데 여기 이 화덕의 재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것은 왜 화덕에서 재를 가지고 오라고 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잖아요. 이집트에서 노예였잖아요. 화덕에서 벽돌을 만들어야 했던 고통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갚아주시는 거죠. 전 여기서 두 가지를 보게 되어져요. 하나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고통을 보고 듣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억울해하시지 마세요. 하나님은 보고 계세요. 두 번째는 복수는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일강을 치시는 사건들, 나일강에서 개구리가 남으로써 재앙을 주시는 사건들, 또 화덕의 재로 이렇게 하시는 모습은 우리들에게 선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복수는 너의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이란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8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나의 힘과 능력으로 복수를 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나요? 정말 이 복수에 대한 권한도 하나님께 여러분들은 맡겨드리고 있습니까? 9절에요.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라고 해서요. 이게 티끌이 되어서요. 이 재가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되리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 악성 종기는 부풀어 오르는 종기로 피부에 수포가 일어나서요. 결국 괴사되어가는 피부 탄저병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 악성 종기 재앙은요, 처음으로 애굽인들의 몸에 직접적인 고통을 안겨 주었다라는 거죠. 다섯 번째 재앙은 그 짐승들에게, 애굽의 짐승들, 여섯 번째 재앙은 애굽 사람들에게 이렇게 직접적인 고통을 안겨다 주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겠죠. 10절 11절이요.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고, 11절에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해서요. 이 요술사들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바로가 그렇게 의지했던 요술사들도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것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는 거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요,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또 바로의 권세를 뒷받침해 줄 만한 사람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 적용 질문은 내가 주 앞에서 고통 중에 탄식하며 기도한 것을 주께서 반드시 듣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까? 돈과 권력이 내 건강과 생명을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12절을 보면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이 다섯 번째 재앙까지는 바로가 주체가 되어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섯 번째 재앙에서는요, 처음으로 하나님이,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바로는 자기 욕심의 노예가 되어 말씀과 이적을 계속 접하고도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 보내기를 거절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12절의 이 말씀은 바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이 그냥 두셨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심판은 없어요. 은혜를 거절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거절할 때 드러내는 은혜를 거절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또 다른 방법은 바로 내버려 둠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어도 아무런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을 내버려 두고 계시다라는 건데, 이것보다 더 큰 심판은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한다라는 거죠. 적용 질문은 하나님의 말씀과 이적을 접하고도 고집을 피우며 말씀을 듣지 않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 내가 인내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또 마지막 적용 질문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전혀 말씀이 들려지고 있지 않는 버려둠의 상태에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하여 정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내 자신을 돌아보며 완악함 때문에 말씀이 들려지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 자신을 살펴보시기를 소망합니다.